안녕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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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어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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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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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아, 어, 어. 뜯어봐. 뜯어.
나 그냥 채소가.
응?
채소가.
채소? 오케이. 뜯어.
쪽에.
그렇지. 그냥 붙여. 그냥 붙여. 그렇지. 오케이.
대박. 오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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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며칠갈.
그러면 포크로 찍어서 주셔도 되세요.
응, 오 된다. 우와, 잘 먹는다. 또 온다.
이 친구는 꼬리로 중심을 잡아가지고 꼬리가 엄청 딱딱해요.
응, 좀, 어, 음, 씀. 우와,
한 번 더?
우, 한 번 더. 와, 진짜 잘 먹는다.
나 바닥에 있는 거 청소해야지.
<laughs>
청소.
있다. 한번 만져봐. 어때? 부드러워? 귀엽지? 아빠가 줘볼까?
싫어.
이렇게 잡아서 봐봐.
이거?
지안이 아 <laughs> 좋아하나 봐. 오! 오! 와, 진짜 좋아한다. 저키, 저키, 저키. 봐보자.
오늘 뭐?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좋아, 좋아. 저, 저키 찾아보자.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 똑같지? 저키, 저키. 여기 있어.
눈 감아서.
우와. 응.
왜, 왜 자꾸, 왜 자꾸 간, 이건,
진짜 잘 먹는다. 은요.
나, 뱀, 뱀.
뱀? 뱀 먹네. 밀웜.
아, 좋게도 먹네.
응, 밀웜 먹는데.
아, 좋게도. 기다려, 앉아. 언제 먹을 거야?
우와, 여우 잘 먹는다.
자, 그리고,
너 먹자, 이제. 너 하나 먹어.
너 먹어.
어.
넌 다 먹었어.
여우야, 너 하나 먹어.
나 당근 먹어.
우와. 우와.
아,
하나? 아빠, 아빠 먹어.
와.
응.
어때, 느낌? 부드러워?
싫어.
아, 만져봐, 등.
만져봐도 돼.
음, 귀엽다. 그지? 가지마. 이렇게 밀어. 응?
나 무서워. 아빠가 해봐.
와, 힘 되게 세네. 오, 오. <laughs>
얘 땡땡이.
와. 넘어가. 오, 오, 싸운다, 싸운다. 오, 오. 싸운다, 싸운다. 오. 와. 저 얘. 자, 이제. 여기, 여기 난리 났다. 싸운다, 싸운다. 꽉 잡아야 돼. 잡았어? 예, 예, 예. 얘 줘야 돼. 얘. 안 돼, 안 돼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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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안 돼. <laughs> 뺏겼어. 저키 되네, 저키.
라쿤은 선생님이 꺼내줄게.
어, 네. 아유.
손등에 추루 짜가지고 얘가 먹을 수 있게 해줄 수 있겠어. 괜찮아, 핥아 먹을 거야.
<laughs>
어, 선생님 뜯었는데.
왜? 어. 해봐. 이렇게 해서.
손등.
어, 손, 아, 손등?
안 무서워해도 돼?
우와.
아버님도 해보실래요?
아, <laughs> 아니, 아니야.
괜찮아요. 안 무서워요.
아, 그래요?
안 물어요. 어, 반대팔 할 수 있을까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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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팔찌를 차고 있으면 저 친구가 끊어서.
음, 어. 와. 해보자. 화이팅. 가만히 있으면 된대.
뭐 나와.
<laughs> 팔, 이거, 이거 뒤로.
아유, 촉촉해.
<laughs>
자, 거꾸리.
와.
아이고, 거꾸리. 술 안 먹어?
추룹, 추룹.
너 뭐해? 아, 뭐 있었구나.
와, 되게 잘 먹는다. 오, 다 먹었어. 아빠 거도 먹어라.
아빠 것도 먹어.
오. <laughs> 다 먹었지. 팔찌 보여주면 안 된대.
자, 만져봐.
자, 만져볼까?
등도 만져보고, 꼬리도 만져보고.
와. 우와. <laughs> 귀엽다, 그지? 더 먹어, 더 먹어. 좀 더 있는데?
음.
<laughs> 아, 안 무서워요?
네, 처음엔 무서웠죠.
아, 진짜네?
라쿤을 이렇게 만질 수 있는 라쿤이 몇 없대요, 국내에.
아, 아, 그래? 어.
안 물어요, 이 친구.
<laughs> 짱구야, 마지막이다. 짱구야, 잘 먹어. 우와. <laughs>
엄청 잘 먹지?
그러니까요, 와. 짱구 안녕.
우리 짱구 똥꼬 볼래?
짱구야. 짱구, 짱구야.
짱구 똥꼬 엄청 깨끗해요.
좀, 아, 그래요?
똥꼬.
오. 와. 야옹이. 오. 오. <laughs> 아, 방울라.
이 친구랑 이 친구.
오, 어. 아, 걔네들이요?
또 방 바꿔.
조심해야 되겠다.
다른 친구들은 괜찮아요.
음. 안녕. 안녕. 부드럽지? <laughs> 귀여워. 안녕. 너 어떻게 앉아 있는 거니? 자세가 희한한데? 잠깐만, 얘 자세 봐. 안녕. 다음에 또 올게, 친구들. 그 물고기 밥이에요. 물고기 밥 주실 수 있어요? 봐봐. 오.
물고기 이거 열어줘.
또 줘봐. 여기다가 줘봐. 자, 여기다 줘봐. 좀 줘봐. 오. 오, 지원아, 안 돼, 안 돼. 잠깐만. 잠깐, 못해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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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빨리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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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빨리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나가, 나가, 나가. 됐어. 응. 이렇게. 오, 안녕. 아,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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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지안아, 지안아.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나가지 마, 있어. 아빠, 아빠, 아빠 있잖아. 자, 이거 봐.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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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
봐도 돼. 엄청 부드럽지? 아버님 한 번만 만져보세요.
아니야, 아우, 아우, 아니야, 아니야, 아우.
진짜 엄청 부드러워요.
저다 진짜, 아우.
자,
오.
진짜 용기 있다. 언니는 잘한다, 그치?
내가 진짜 뱀이야. 안 무서워? 와, 아빠 봐봐.
이선아 봐봐. 언니는 진짜 목걸이처럼 뱀이 꼬리를 이렇게 꼬았네?
와. <laughs>
이제 이거
어.
괜찮지?
너무 징그러.
이제 좀 더 큰 뱀 갖고 올게.
어머.
던져줘.
와, 그건, 그건 못하겠다, 진짜.
이 친구보다 이 친구가 더 순해요.
얘, 안 깨물어요?
네.
아, 걔는 못하겠다, 내가.
아차.
어.
올려.
어, 쟤는 이거 봐.
이거 봐.
<laughs> 아, 얘는 못하겠다.
자,
와.
일로 와봐.
와.
꼬리만 만져봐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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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꼬리 한 번.
선생님이 얼굴 잡고 있을게.
아. 으. 잠깐만. 나봐, 나봐, 나봐. 와, 이게 뭔 느낌이야, 이게. 어, 희한하네.
우와.
어떡하냐, 야, 이거를.
싫어서 아빠 봐봐.
어.
자,
와, 야, 쟤는 머리가 거기 있냐? 안 무서워? 와,
엄마, 엄마 우리 이제 어떤 데 가?
와,
엄마 우리 오늘
잡는 것 봐.
잡는 힘이 되게 세요. 이 친구는 조금 작아서 덜한 편인데 쟤는 아파요.
엄마, 얘 누구야?
그니까요.
뱀인 것 같은데.
오,
엄마 기특한 뱀.
어, 길쭉한 화장이 예뻐. 아, 부드럽다.
손 주세요 해봐. 주세요 해봐. 양손 딱 이렇게. 손?
거미? 어, 그러네.
가자 곰이야.
어, 가짜 거미.
얘가 곰이. 아! 움직일 것 같아.
안 움직여, 가짜가.
어?
고개 좀만 들어줄래?
오, 피카츄다, 피카츄. 피카츄. <laughs>
원래 진짜 이만.
동물들도 너무 많이 먹으면 배불러.
알파가 기분이 좋나 보다. 아. 냠냠냠냠. 냠냠. 어이?